안녕하세요, 내셔널 기어그래픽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처음으로 연재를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 연재가 뭐냐면 바로 필름 카메라에 관한 것입니다. 그럼 필름 카메라 하면 요즘 많은 분들이 이 불편한 필름 카메라 사용을 거의 안 하시죠. 왜냐하면 스마트폰도 있고 너무나 좋은 기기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그렇지만 사진을 찍고 싶을 때 저는 항상 이 필름 카메라를 들고 나가요. 사실 이게 돈이 많이 드는 장비인데도 불구하고 디지털은 사진을 소비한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반면에 이 아날로그 이 필름 카메라는 사진을 찍는다, 사진을 담는다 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들고 있어서 제가 종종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필름 가격이 사실 너무 올라가지고 많이 찍으면 부담이 되는 금액이긴 하지만 뭐 한 달에 한 두세 롤 정도 필름 카메라 사진을 찍으면 또 재미나거든요. 필름 카메라에 대한 연재를 이제 시작을 할 텐데요. 필름 카메라 연재를 어떻게 할 것인가 목차를 좀 정했는데 오늘 첫 번째 순서로 필름 카메라의 종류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필름 카메라가 한 네 종 있는데요. 그 카메라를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필름 카메라의 종류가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사용하기 쉬운 필름 카메라는 point and shoot이라고 해가지고요, 피엔에스라고 하는데요. 그거는 일명 똑딱이 자동 필름 카메라라고 해요. 그래서 그거는 우리가 노출을 맞춰줄 필요도 없고 그냥 셔터만 누르면 되는 거예요. 그냥 보이는 대로 찍히는 거죠. 바로 이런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라이카 씨원이라고 하는 제품이에요. 이 카메라는 제가 해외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고요. 가격은 대략 한 육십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 되게 고가의 필름 카메라죠. 근데 이 카메라가 십만 원짜리 필름 카메라랑 별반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라이카 딱지만 아니면 굳이 이렇게 비싼 카메라를 살 필요는 없죠. 이런 필름 카메라는요, 되게 조작하기가 쉬워요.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버튼만 누르면 되는 거예요. 카메라의 종류에 따라서 줌이 있는 카메라도 있고 한데 요거는 줌이 달려 있거든요. 그냥 버튼만 누르면 찍히는 그런 카메라입니다. 아주 초보자들도 사용하기 쉽습니다. 이게 생긴 게 굉장히 현대의 디자인은 아니잖아요. 이게 보면 뚜껑도 열 수가 있어요. 이 뚜껑을 열면 여기다가 무엇을 낄까요? 바로 필름을 끼는 거죠. 이런 카메라를 피엔에스 카메라, 똑딱이 자동 필름 카메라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카메라는 SLR 카메라라고 해요. Single lens reflex. 이 카메라의 특징은 뭐냐면요, 거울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 렌즈를 통해서 빛이 들어가면 그래서 single lens reflex라고 하죠. 이 카메라는 니콘 에프 쓰리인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카메라예요. 왜 좋아하냐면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노출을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맞춰줍니다. 아주 그리고 카메라의 신뢰성이 매우 높은 카메라입니다. 나중에 니콘 에프 쓰리에 대해서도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이 카메라도 single lens reflex 카메라인데 이것은 캐논에서 나온 이오에스 쓰리라고 하는 모델인데요. 비운의 카메라죠. 굉장히 성능이 우수하고 좋은데도 불구하고 많이 팔린 모델은 아니에요. 이 카메라는 조금 앞에서 설명했던 니콘 에프 쓰리와는 다르게 초점을 자동으로 맞춰줘요. 니콘 에프 쓰리는 수동으로 맞춰야 되거든요. 다, 대신 거의 디지털 카메라랑 비슷하게 생겼죠. 제가 이 카메라도 아주 좋아하는 카메라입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카메라는 중형 카메라인데요. 왜 중형이냐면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피엔에스서부터 SLR 카메라까지 다 삼십오 밀리미터 필름을 사용했는데 얘는 백이십 밀리미터 필름을 사용해요. 그래서 필름이 굉장히 커요. 이 중형 카메라는 백이십 밀리미터 필름을 사용하는데 열두 장밖에 못 찍어요. 앞에서 보여드렸던 필름 카메라들은 보통 스물네 장에서 서른여섯 장 찍는 거에 비해서 열두 장밖에 못 찍-, 못 찍습니다. 이게 필름이 크다 보니까 스캔을 했었을 때 해상도가 굉장히 커져요. 디지털 카메라로 따지면 센서가 커지고 커진 센서에 의한 굉장히 높은 해상도의 그런 사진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필름이 크면 그런 것과 비슷하거든요. 이 카메라는 그런 종류의 카메라입니다. 제가 카메라를 하나 더 가지고 왔는데요. 이 카메라는 RF 카메라라고 하고요. RF 카메라는 range finder 카메라라고 합니다. 이 카메라는 SLR 카메라와는 좀 다르게 거울이 안 달렸어요. 그래서 거울이 달린 카메라 비교를 하면 거울이 달린 거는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지만 거울이 안 달린 거는 그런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심플한 모양을 갖출 수가 있습니다. 무게도 조금 더 가볍기도 하고요. 이런 range finder 카메라의 대명사가 바로 라이카 카메라인데요. 라이카 카메라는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건 똑딱이밖에 없어요. 다음에 라이카 카메라를 가지고 오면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카메라는 twin lens reflex라고 하는 TLR 방식의 카메라입니다. 렌즈가 두 개가 달려서 트윈 렌즈라고 하지만 실제로 찍히는 부분은 이 밑에 부분이에요. 이 위에 부분은 빛이 들어가서 상이 맺히는 걸 이렇게 보여지는 방식이기만 하고 이 밑에 거가 조리개가 열리면서 상이 실제로 맺혀지는 거는 이 카메라이죠. 하지만 렌즈가 두 개가 달려있다 라고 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 카메라도 삼십오 밀리미터 카메라는 아니고 백이십 밀리미터가 사용되는 그런 카메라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자세하게 다루겠지만 지금 보여드린 카메라에는 이런 필름들이 들어가요. 이게 삼십오 밀리미터 필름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백이십 밀리미터 필름인데 백이십 밀리미터 필름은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 이걸 열면, 아, 이거 뜯어야 되네.
아까워서 못 뜯겠네요. 다음 시간에 뜯어서 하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텐데, 이렇게 필름 모양이 좀 다르고요. 삼십오 밀리미터 필름 같은 경우는 원래는 영화를 위해서 고안된 필름이에요. 근데 영화에서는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세로로 이렇게 해가지고 돌아갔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카메라에서는 이렇게 가로로 들어갑니다. 지금까지 필름 카메라에 대한 것 연재 첫 번째 순서, 필름 카메라의 종류에 대해서 간략하게 여러분들 살펴보셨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추후에 연재를 하면서 계속해서 영상 컨텐츠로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름 카메라를 처음 다뤄보시는 분들, 필름 카메라에 관심이 있는데 어떻게 하시는지 잘 모르겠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제 채널을 보게 되시면 아주 유익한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연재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순서인 필름의 종류에서 여러분들 우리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